아니, 우리가 상식적으로도 봐도 구부려 있으면 답답하잖아. 이렇게 가슴을 펴고 다 걸어요. 아, 진짜 좋지.
아이,
일단 시간이 있으면 자꾸 티비도 보게 되고 기동량도 하고.
내가 그 옛날부터 바보박스 보지 말라 그랬잖아.
아, 뭐 바보박스는 그런 거는 연속극이 아니라.
연속 좋아하잖아요. 킹덤, 킹덤도 다 봤잖아.
아니, 연속극 안. 아, 그건 아들이 너무 보자고 했더니 진짜 재밌었어.
아, 내가 뭘 너무 보자 그래. 나 퇴근할 때까지 기다리고 퇴근만 하면 킹덤 보자 그랬잖아.
아, 그거는 진짜 재밌더라고. 그거는 옛날에 지금 우리 코로나의 전염병처럼 <laughs> 옛날에 무서운 그런 전염 좀비의 그거, 어우, 그건 진짜 삼 회가 기다려져. 삼 편이 진짜 재밌어.
아니, 그거, 그거 실화 아니에요?
아, 근데 그런 거 하고 일반 드라마 싸우고 불륜 가족끼리 재산 싸움 이런 거 뭐 딱 질색이야.
그런 거 제일 많이 봤잖아, 그동안.
안 봤어.
<laughs> 왜 안 봐. 세상에서 가장 예쁜 내 딸도 그런 거고.
<laughs> 그런 거는 조금씩이지 뭐.
어? 그, 그 유이 나왔던 거 뭐야, 옛날에 걔 이장우랑.
우리 손녀딸. <laughs>
그거. 제목 뭐지?
어?
이장우 나왔던 거.
이장우라 같은 게 뭐지?
유이랑.
아, 나 사랑의 불시착은 재밌게 봤어.
아, 사랑의 불시착 재밌었지.
어. 그것도 아들 덕분에 보게 된 거야. <laughs>
요새는 미스터트롯 때문에 아주.
오, 어, 그거는 진짜 활력소야.
아니, 아까 전에는 안 본다 그러더니 지금은.
아, 그거 드라마가 아니고 이거는 즐거움. 아, 그걸 보면서 웃고 박수치고 내 몸의 활력소가 엔돌핀이 막 나오는 거야, 그거는. <laughs> 그 피디한테 박수를 쳐주고 싶어.
<laughs> 아니,
너무너무 재밌게 해. <laughs>
거의 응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김호중이야.
김호중?
김호중.
김호중?
어.
아, 애기?
아니, 걔는 정동원이고, 김호중, 성악.
아, 성아.
어.
그, 보통 김영웅을 제일 좋아하던데요?
임영웅도 노래 진짜 잘해. 어. 근데 또, 김호중 이렇게 보면은 그 안쓰러운 그런 마음이 진짜. 아빠는 뭐 성악가가 성악 노래를 해야지 하는데 엄마는 아니야.
아빠는 뭐 그런 거 보면 항상 그 자기가 심사위원이잖아.
어, 심사위원이야.
뭐, 어? 기술이 어떻고, 발성이 어떻고, 뭐.
응, 응. 아, 성악가는 성악을 해야지. 왜 저거 트로트를 해? 막 이래. 그렇지만 그 사람 나름대로 여러 가지를 하고 싶은 게 있지. 근데 나는 좀 이 마음과 마음속에 김호중을 보면 왠지 좀 아, 안쓰러운 마음도 들고.
응.
그래. 열 명 중에 다 좋아. 우리 지금 국민 저기가 최고라잖아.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는 사람들한테도 그 방송을 계속 보면서 박수치고 같이, 그리고 노래만 해서는 아니잖아. 또 이 사랑의 콜센터를 보면은 그 기다리고 <laughs> 시청자들이 전화 꼭 즉석에서 어, 듣고 싶어하는 노래 소화하고 그거 아 너무너무 재밌어.
사랑의 콜센터.
혼자 또 소파에서 엊그저께도 볼 때도 너무너무 재밌게 봤어요. 그 어, 큰이모 그 상호 쌍둥이 손녀딸이 엊그저께 어디 가면서 할머니 꼼짝하지 말고 오늘 콜센터에 하루 종일 전화 좀 돌리라고.
아, 큰이모. 아, 할머니한테?
그, 어, 자기 할머니도 그거 돌려서 전화 통화 좀 하게끔 이모한테 얘기를 했대, 할머니한테. 그래갖고 아유 어제 그 얘기하는데 얼마나 웃음이 나오는지. 그 어린 아이들까지 팔십일 세 동원이 편 엊그저께 불효자는 웁니다. 그 노래 신청하면서 할머니가 울먹울먹울먹 하는데 그 동원이가 대처를 잘하더라고. 금방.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그래놓고도 할머니 우리 집 하동에 놀러 오세요. 제가 대접해 드릴게요. 아, 엄마도 그거 보면서 눈물이 글썽글썽 나더라고.
근데 오늘은 어디까지 가죠? 삼십 분이면 갔다 온다고 했는데 지금 벌써 시간이
여기서 조금 더 가면 좋은데
가는 게 삼십 분이야 지금.
엄마가 가는 고지가 삼십 분까지.
그 왕복 한 시간이라는 얘긴데?
왕복 한 시간 충분히 갔다.
그 아까 편도만 얘기한 거예요?
예, 힘듭니까? 안 힘들지?
하여튼 엄마 말은 믿을 수가 없어.
<laughs> 아, 난 진짜 좋잖아.
맨날 나한테 밥 한 숟갈만 먹으라 그러고 반 공기 더 주고 콩 다섯 개만 먹으라 그러고 콩 열 개 주고 말이야.
응. 어, 어, 어. 여기 사이사이로 보면은 남산도 보이고, 우리 동네가 이렇게 얼마나 좋은 동네야. 아우, 그쪽에 우리 돌산인데 누워가지고 별 하나 별도 이런 것도 세고 진짜 재밌었거든. 저녁에 되면 올라와가지고. 아, 근데 그런 게 다 없어지고, 엄마 중학교 학교 다닐 때는 비포장도로라서 비 오면은 땅을 안 봐. 지렁이가 많아가지고.
음.
어우, 징그러워서 막 뛰어가는 거야. 그냥 저 멀리 보고. 어휴.
그 뛰어가도 지렁이 밟을 거 아니야?
아니, 밟든 말든 일단 밑에는 안 보는 거야.
맨발로?
신발 신고 학교 갈 때 너무너무 징그러워가지고 지렁, 지렁이가 <laughs> 학교 갔다 올 때 되면 말라가지고 <laughs> 비가 그때는 끝이니까.
어. 신발 빨아야 될 거 아니야, 집에 가서.
와, 그래갖고 그때 조용해. 이 진짜 이 동네처럼 공, 먼지도 없고 조용하고 그런 동네가 없어.
여기가 참 서울인데 서울 같지 않은 서울이야.
음.
근데 언덕이 있어서 살기가, 살, 살던 사람들은 좋은데 보통 서울 사람들은 언덕 있고 마을버스 타고 들어가고 이런 데 되게 기피하거든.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것이 뭐냐. 엄마 그 어린 오 학년 때 이럴 때도 다 성주, 고운, 홍제 다 걸어 다녔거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다 걸었는데 지금은 이 마을버스가 생기니까 단 애들이 아우 참 딱해. 여기서 타고 현대 아파트, 현대호텔 거기서 내려서 다시 환승해서 타고 가는 거야.
아니 그 아침에 얼마나 피곤하면 그러겠어.
아우 그게 습관이야.
사회생활이.
왜냐면 걸으면 도리어 머리도 맑아지고 활력소가 생기는데 아침에 잠도 덜 깬 데다가 또 차 타고 가지, 차에서 졸지. 아우.
아니 아침에 요새 출근길이 젊은 사람들 얼마나 지옥철인 줄 알아요?
아니 그러니까 지옥철이고 육체적으로 피곤한 건 아는데 요즘에 옛날에 엄마 때하고 다르지. 엄마 때 뭐 핸드폰이나 있어, 뭐 컴퓨터가 있어. 그러니까 그런 머리를 덜 쓰는데 일단은 이 운동을 하고 나면 엄청 우리가 상쾌하듯이.
<laughs> 아 머리를 덜 썼다.
그런데도 걸어봐봐. 진짜 이 걷는 운동만큼 얼마나 좋아. 높은 산은 선호하지 않아 이제는 엄마는. 그래갖고 어제 무슨 얘기를 했냐. 서울에 이 둘레길을 전체를 한번 왕복을 이렇게 해보자.
누구랑?
영희하고.
어.
그래서 혹시나 너 프린트 좀 한번 뽑아봐.
뭐, <laughs> 뭘 뽑아.
서울, 서울에 있는 그 둘레길.
아니 근데 거기는 거기 아들은 뭐 안 해? 왜 맨날 나만 시켜?
거기에 아들들은 장가 다 가고 바쁘대.
아니 나도 바빠. <laughs> 할 일 많아.
<laughs>
맨날 엄마 친구들이랑 하는 일 다 나한테 시켜 보면은 뭐 비행기 표도 예약하라 그러고 뭐 기차표도 예약하라.
아니, 그래, 엄마, 엄마.
아 여기 도착?
여기가, 여기가 엄마 근거지. 어, 여기서 이제, 이제, 한 십 분간 이렇게 휴식, 이렇게 운동하는 거야.
뭐 체조 체조한다면서 그래요.
여기서 그래서 숨쉬기. 여기가 엄마 자리야.
누가 그래?
내, 내 혼자. 와, 마스크도 그때는 좀 벗고. 아, 미안, 미안.
<laughs> 아답터는 그 씨.
아. <laughs>